자, 이제 한 명 남았습니다.
지하 일 층에 상가가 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Let's go!
누구지?
게리야 일 점 얻어야 돼. 난 사 점.
형 사 점.
어, 떨려. 어, 떨려, 떨려.
자, 그럼 시작해볼까, 강수야?
예, 형.
아, 안녕하세요.
준비됐습니다.
자, 멀리 보자, 멀리 보자, 멀리 보자.
아이, 다 뛰고 그래. 어?
아, 진짜. 아, 이게 아침부터 진짜.
여긴 여긴데?
형, 거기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요? 반대인 것 같은데? 아씨, 내가 먼저 붙어야 되는데.
아, 떨려.
아, 형이랑 형 따라가면 뭐 있을 것 같아.
누구지? 어, 잘생겼는데? 누구지? 아니, 저, 저, 내가, 내가 붙였어, 내가 붙였어. 내가 붙였다고, 여기.
아!
승기다! 승기야, 내가 붙였어.
야, 어떻게 알았어요? 정말 반갑습니다. 예. 육 년 정도 만에. 아, 예. 아, 아 이게 런닝맨 첫 출연인데 머리도 이거 좀 오늘 힘주고 하고 왔는데, 아, 이 미션에 대한 욕심이 생겨가지고 진짜 이러고도 잡으면요, 그럼 제가 진짜 포기할게요. 진짜 인정, 런닝맨 멤버들.
아, 어떻게 알았어? 아, 이걸 어떻게 알아?
우와.
야, 어떻게 하고 있었냐?
우와.
이렇게 하고 있었냐?
아, 네. 아니, 진짜 준비 많이 했거든요.
야, 너 너무 좀 치긴 한다, 야.
와.
너무 좋냐?
야, 생각도 못했는데, 승기는.
잘 지냈어요.
어, 야, 잘, 잘 지냈냐?
아,
야,
야, 여기 오니까 진짜 반갑다.
예.
어?
아, 너무 오래간만이에요.
너무 오래간만에 온다.
승기야! 아, 야, 나는 얘가 실수했다고 생각했어.
잘 있었어?
야, 야.
와.
어?
야, 승기가 벌써 여섯이 됐어.
야, 승기도 저기 엑스맨 할 때 고등학교 때 봤는데.
그래, 고등학교 때 데뷔했는데.
얘 정교회장이었잖아요.
어서로. 그때 어서로 할 때.
어. 그래.
어서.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 왜냐면 얘가 약간 몸치거든.
진짜? 어, 몸치야, 몸치, 이게.
살짝, 몸치야, 살짝.
죄송한데 헬멧 좀 벗고 해야 될까요?
아, 벗어도 돼, 벗어, 벗어.
어. 아, 야.
자,
아, 승기, 승기 알았어. 야, 멋있어, 멋있어.
자, 이승기 씨가 슬레이트 한번 칠까요?
아, 멋있어.
슬레이트 한번 쳐. 광수 빠져.
야, 광수야.
광수야, 형.
광수 빠져.
아니, 저보다 동생이잖아요. 자, 런닝맨 반갑습니다.
아유. 야, 오늘 저, 오늘의 게스트 우리 승기하고 신혜. 예! 진짜 전국되겠지만 신혜 씨도 고등학교 때, 예, 그 승기는 진짜 엑스맨 이후에 어, 몇 년 만인지 모르겠어요.
아, 고등학교 때 봤죠. 그래. 너무 반가워요. 저 진짜 잘 보고 있었거든요.
예, 저 진짜 일요일 이
그래, 그래.
아, 보고 있었어?
일요일 프로그램에서 너무 오랜만이에요.
제가, 아니, 왜냐면 제가 홍길동의 마음을 이해했어요. 네. 재밌어도 재밌다고 시원하게 말하고. 어, 뭔가 항상. 네, 정말 뭐.
아,
아, 내 친구는 매주 재밌다고 저한테 문자 하는데.
아, 아니 오늘 진짜 아침 일찍부터 이게 저, 예, 뭐예요 오늘?
되게 재밌다고. 예.
각자 지금 점수가 어떻게 되시죠?
사 점입니다.
혼자 사 점.
빵점입니다.
예.
빵점은 뭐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
네네네.
각자 점수를 잘 기억하고 계세요.
네네.
미션 받고 나서 바로 그 점수가 어떻게 쓰일지.
아, 그래요? 뭐예요?
미션인가 보다, 미션.
어?